심의안건 이 호인 인공지능 지역 확산 추진 방향은 디지털 뉴딜 이 점 영의 주요 과제로서 지역경제 재도약과 디지털 대전환 본격화를 위해 권역별 인공지능을 통한 성장 지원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심의안건 일 호와 이 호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은 오늘 전체회의 안건 발표자이신 고학수 데이터특위위원님과 송경희 과기정통부 국장님께서 각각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심의안건 일 호 판결서 인터넷 열람 제도 개선 제언 안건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건 브리핑은 고학수 데이터 특위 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데이터 특위 어, 고학수 위원입니다. 어, 첫 번째 안건인 판결서 인터넷 열람 제도 개선 제언 어, 안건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판결서 데이터 전면, 전면 개방은 어, 투명한 사법 작용으로 국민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헌법상의 기본 원칙입니다. 어, 그리고 판결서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혁신적인 대국민 법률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오랜 기간에 걸쳐서 민간에서 요구해 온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차위는 이런 민간의 수요를 바탕으로 해서 어, 지난 유월 달에는 규제 제도 혁신 해커톤을 열기도 했고요. 지난 구월 달에 데이터 특위를 통해서 논의하기를 하기도 했고요. 어, 이런 민간 또 정부의 다양한 논의, 어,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서 이번에 안건을 마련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헌법에 명시된 국민의 알 권리 보장, 판결서를 국민 누구에게나 편리한 방식으로 제공, 그리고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보호조치 강구, 이런, 어, 다섯 가지 원칙이 있고, 어, 이를 위한 여덟 가지 세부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어, 여덟 가지 세부 과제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 과제는 판결서, 어, 공개 범위 확대입니다. 현재는 형사 판결서는 이천십삼 년 이후, 민사 판결서는 이천십오 년 이후 의 판결서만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를 확대하여 가급적이면 전부, 어, 공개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미확정 판결서에 관한 것입니다. 현재는 미확정 판결서는 미공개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어, 공개하는 것으로, 뭐 이천십삼 년부터 공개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지만 그 공개 시기를 당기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어, 제언입니다. 세 번째는, 어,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비실명 처리 방식의 개선 방안을, 어, 좀 더 모색을 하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네 번째부터는 공개 방식에 관한 것입니다. 네 번째 세부 과제는, 어, 개인정보가 아닌 법인명 등의 비실명화를 완화하면 좋겠다. 현재는 개인에 관한 이름은 물론이고 법인에 관한 이름도 모두 비실명 처리를 하고 있는데, 어, 굳이 법인은 비실명 처리할 필요가 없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어, 가독성을 제고하기 위한 추가 조치, 어, 뭐 속성값들 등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어, 추가 조치를 시행할 필요가 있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 알파벳 에이비씨 이런 방식으로, 어, 그 비실명 처리를 하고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는 가독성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방식을 좀, 어, 개선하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열람 수수료 폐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현재는, 어, 판결서 한 건당, 어, 천 원의 수수료를 받고 있는데, 그 수수료는 뭐 이제 예산, 어, 논의를 통해서, 어, 폐지해도 무리가 없지 않겠는가. 그리, 그리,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용자 편의성을 훨씬 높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어, 임의어, 어, 검색 방식, 말하자면 키워드 검색 방식이 이제 이용되고 있는데, 어, 그 키워드 검색 방식에 개선할 여지가 있어서 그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과제는, 어, 정보의 제공 방식에 관한 겁니다. 오픈 에이피아이라든가 컴퓨터 처리가 용이한 방식으로 제공을 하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에이피아이는 어, 그 외부의 서비스 개발자가 원격에, 어, 위치한 데이터에 접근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공개 응용 프로그램 기술입니다. 어, 현실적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어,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제언을 담았고요. 이런 제언을 사법부 그리고 행정부가 보다 구체화하여 실현한다면, 어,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날, 나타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는 유사 사건에 대한 판결서 열람을 통해서 불필요한 소송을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사법체계의 투명성 확보를 통해서 공정성, 신뢰성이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디지털 신기술을 접목한 법률 서비스의 품질 제고, 뭐 이런 이를 포함한 다양한, 어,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 이상으로 판결서 데이터 개방에 관한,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학수 위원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심의안건 이 호 인공지능 지역 확산 추진 방향 안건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건, 안건 브리핑은 송경희 과기정통부 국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과기정통부 인공지능 기반정책관 송경희입니다. 심의안건 이 호인 인공지능 지역 확산 추진 방향은 어, 지난 칠월 발표된 디지털 뉴딜 이 점 영의 주요 과제입니다. 아, 지역경제 재도약과 디지털 대전환 본격화를 위해 작년 팔월부터 십칠 개 시도와 함께 폭넓은 논의를 거쳐서 마련하였으며 이번 제이십오 차 사 차회를 통해 심의 의결하고자 합니다. 지역산업의 성장이 둔화되고 수도권과 격차가 갈수록 심화되는 상황에서 인공지능은 지역경제의 활력을 제고할 수 있는 혁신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과기정통부는 지자체와 함께 각 권역별 강점과 특징을 반영한 대형 선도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에이아이 플러스 엑스 프로젝트를 통해 지역 특화 산업과 인공지능 융합을 확대하여 지역이 인공지능을 발판 삼아 지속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어, 배포해드린 보도자료를 보시면 인공지능 지역 확산 추진 방향이 간략히 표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각 권역별 선도사업의 추진 방향을 말씀드리면 어, 호남권은 전국의 인공지능 활용과 확산을 지원하는 국가 인공지능 혁신 거점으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충청권은 풍부한 연구 인프라를 바탕으로 대형 인공지능 융합 기술을 선도하는 방향으로 추진하려고 합니다. 제조산업의 집약지인 영남권은 초광역 물류 제조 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방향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강원권은 보건의료 데이터의 활용과 확산을 선도하고 제주권은 인공지능 신서비스를 실증하는 생태계로 조성하는 것을 선도사업의 추진 방향으로 마련하였습니다.
선도사업은 지자체 주도로 구체적인 추진 과제를 발굴, 기획하고 관련 예산을 확보하는 과정을 거쳐 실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수도권의 경우 민간 주도의 인공지능 글로벌화 전초기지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정부는 제도 개선 등을 뒷받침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권역별 특화 융합 산업 분야는 각 지역의 수요를 반영하였으며 내년에는 여섯 개 지역 특화 산업을 신규 선정하여 인공지능 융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과기정통부와 십칠 개 시도는 각 지자체별로 추진 중인 인공지능 정책과 뉴딜 사업을 연계하고 대형화해 나가고자 합니다. 본 추진 방향을 체계적으로 실행하여 호남권을 중심으로 국가 인공지능 혁신 거점을 조성하고 각 지역의 인공지능 융합을 통한 성과 창출을 통해 전국으로 인공지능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보도자료 사 페이지도 제가 조금 넣어놨는데요. 첫 번째 안건 관련해서는 이제 조금 전에 질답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판결서 데이터 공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유용할 수 있습니다. 사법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고, 그리고 디지털 신기술 융합을 통해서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 다양하고 더 편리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고요. 어, 이에 따라서 민간에서 오랜 기간 어, 개방에 대한 요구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안건을 통해서 민간에서 주신 여러 가지 다양한 목소리를 모았고요. 사법부하고 행정부가 후속 논의를 통해서 판결서 데이터를 보다 안전하고 그리고 활용 가능한 그런 형태로 이제 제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반이 조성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안건도 인공지능이 결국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 지역에 주력하고 있는 산업들이 있을 텐데 그 두 가지가 잘 융합이 된다라고 하면 지속적인 성과 창출하는 것이 가능할 것이고, 또 역시 이제 이 안건이 실질적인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과기정통부 그리고 관계부처하고 지자체가 지속적으로 노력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뭐 결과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다른 의견을 또 주시면 적극 검토하고 반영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이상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제이십오 차 전체회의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